얼방법사가 요새 메타에 통할까? 해볼까?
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.
어어?
내가 보여주겠다. 모두에게 증명하겠다.
상대 꼬였나 보다. 아, 상대 이런 거 보니까 쾌법이구나. 타우리산.
내가 보여주겠다.
일단 내 비밀을 전부 빼야 돼, 얘네가.
모두에게 증명하겠다.
이러면 누구 다 비법인 줄 알지. 태워버릴까? 태워버리자.
카드가 너무 많아요. 놀랍군요.
술래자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아!
놀랍군요.
이거 일단
잘했어요.
달려, 달려, 달려. 보. 한창 얼음보호막도 말이 많았어요. 사기다 아니다. 얼음보호막 너무 센 거 아닙니까?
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비밀을 좀 쳐놓죠. 이거 하나 빼놓고. Wow. Unbelievable. 하나 더 쳐놓지. 와, 씨. 진짜 근본인데 이거? 6에다 9에다 13, 17.
남국의 바람이여, 불어라. 와서 내 주인을 도와라.
야생 재밌는데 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너무 슬퍼요.
2, 1.
옥냥이 해주니까 너무 좋아요.
카드가 없어서 그래요. 7코 되나? 다 나가볼까? 오랜만에?
불의 군주님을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근본, 본. 와. 지금도 할만한데요?